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대출 다정하우스 고부장입니다. 오늘은 역곡역 삼백 미터, 도보로 오 분 거리, 홈플러스 사 분 거리, 길 건너면 역곡시장이 있습니다. 육 분 거리, 역곡역 입지 최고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현장 나와 있는 이유는 이 현장 특별 분양 할인하고 있다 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일 층 살펴보시고 세대 내부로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역곡역이 많이 좋아졌어요. 주변에 개발이 많이 되면서 이렇게 넓은 주차 자리 나오는 주택 그런 현장들 없습니다. 오늘 특별히 주차 자리 보여드릴게요. 주차 넉넉하게 나옵니다. 이쪽에만 주차가 있는 게 아니고 또 옆쪽으로 가시면 옆쪽에 또 주차 자리가 있어요. 지금 세대는 총 한 열 세대 되는데 열 세대 주차하고도 충분히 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일 층 같이 살펴보고 세대 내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기대출 청산하고 내 집 마련까지 일 금융 사 퍼센트대 추가 여유자금 최대 이억. 손쉬운 내 집 마련 다정하우스.
예, 전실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전실은 좀 작은 사이즈예요. 하지만 놀라지 마세요. 전실이 작은 만큼 안쪽에 우리 집은 훨씬 크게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전실은 뭐 기본적으로 신발장하고 일괄 자동 스위치, 삼연동 중문 없으면 섭섭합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하셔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넓게 전명, 전면창 지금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 채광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실 절반까지 들어와요. 한 이 미터까지, 거실 이 미터 오십짜리는 충분히 들어오는 그런 거실 사이즈입니다. 옆에 뭐 아트월 있고요. 천장에 감각적인 뭐 인테리어 등 같은 거 있고, 주방 쪽에는 포인트 조명 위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주방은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디귿자, 디귿자인데 조금 작죠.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주방 창은 나 있어서 조리할 때 환기 잘 되는 그런 주방의 구조입니다. 자, 다음은 안방 가보겠습니다. 잠깐 안방 가시기 전에 요거 한번 보세요. 그래도 세면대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이 거실 안쪽에 세면대 준비되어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안방은 무난합니다. 요거 코끼리? 코끼리구나. 코끼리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는 그냥 사이즈 한번 가늠해 보시라고 되어 있는 거고, 안방 사이즈는 가로로 한 사 미터 이십 나오고요. 세로로는 삼 미터 이십 나오는 그런 큰 사이즈의 안방 사이즈입니다. 창 하나 나 있고요. 환기 걱정 없어요. 창 사이즈도 엄청 큽니다. 부부욕실. 어, 부부욕실도 괜찮네요. 부부욕실도 다른 현장들에 비해서 부부욕실 사이즈도 좀 크게 나왔어요. 역곡에서 이렇게 큰 사이즈 찾기 힘듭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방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살짝 아쉽지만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어서 건조기, 세탁기, 그리고 잔짐 놓을 수 있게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방 가보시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 세 번째 방, 아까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 큽니다. 오늘 이 우리 집 무려 방이 네 개입니다. 네 개. 포룸인데 역곡, 역에서 삼 분, 사 분 거리. 와, 여기 마지막 방인데요. 여기 사이즈도 굉장히 준수해요. 여기도 뭐 한 삼 미터 사십 나오고요. 이 미터 팔십 나오는 그런 사이즈고, 창문 아까 보셨죠? 각 방마다 창문이 다 있어서 환기 걱정 없습니다. 채광 걱정 없습니다. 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메인 욕실이고요. 해바라기 수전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그다음에 뭐 수납장까지 준수한 사이즈예요. 어디 하나 빠짐이 없는 그런 우리 집입니다. 자, 다음은 다용도실. 미닫이 스타일의 그 다용도실이고, 안에 짐이 있는 건 좀 감안해 주시고, 안쪽에 또 여기도 잔짐 놓고 여기서 청소기 또는 뭐 건조기, 세탁기 놔도 충분합니다. 삼 인 이상, 사 인 가족 살아도 충분히 아파트보다 넓은 그런 사이즈의 집이고요. 대한민국 최고의 대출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기대출이 있으시거나 뭐 신용점수가 안 좋으신 분들, 기대출 갚아주는 곳은 없어요. 저희밖에는. 다른 데 전화해 보셔서 여쭤보세요. 갚아준다고 하고 신용대출, 캐피탈, 뭐 차량대출, 뭐 무슨 보험대출 엄청 많아요. 그런 게. 하지만 저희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일 금융권 사 퍼센트대, 거치 십 년식, 십 년형 거치식으로 사 퍼센트대 그렇게 저희가 추가 대출 원하시는 분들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자, 다른 데 업체, 타업체 요즘 많습니다. 이거 잘 명심하세요. 캐피탈 아니고요. 신용대출 아니고요. 저희는 일 금융권 사 퍼센트 거치 십 년형 초저금리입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전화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대출 다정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출 청산하고 내 집 마련까지 일 금융 사 퍼센트대 추가 여유자금 최대 이억. 손쉬운 내 집 마련 다정하우스.